우리가 계속 지다가 이긴 이유가 행운아를 해서야.
진짜 행운이다, 누나.
이게 한 번씩 이상한 걸 한 번씩 해줘야 돼.
근데 나 타자 했을 때 왜 졌어?
그거 이상하지 않아서 그래.
쩌네?
네네. 이거 매칭 제품 말 좀 해봐.
대기 시간이 곧 되긴 해.
잡혔어.
어, 저거 뭔가 아가리 같은데? 아가리네.
오빠한테 아가리가 뭔 말이야, 진짜로.
아, 미안해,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.
아니야, 성진아, 저게 맞아? 오빠한테 아가리가 맞아?
형한테 맞아야 될 것 같은데? 형한테 맞아야 될 것 같은데?
미치겠다. 그치?
<laughs>
벽 보고 서 있어야겠는데, 저거?
다시 말해줘. 내가 확인할 게 있어서 그래.
잡혔어.
오케이. 아, 나 진짜 주황단이.
<laughs> 잡혔어, 잡혔어.
오케이.
이제 점점 밴을 안 하기 시작하셨네요.
어, 귀찮아요.
아니, 나 분명 용병이 2700점이었는데 1000점이나 올렸잖아. 아, 주술사 휘장 떠야 되는데.
잠깐만.
아, 진짜.
이거 버그인가?
누나 픽해야 돼, 알지?
나는 왜 근데
나 재수할까?
응?
삐삐 할까? 오케이.
뼈스키는 무슨 콜라보야?
아는 사람.
아, 음.
이거 그거야.
단간울파래.
어, 단간론파.
응.
나 여기 가는 거 맞아? 나 센터 갈까?
저기요, 지수씨.
네?
큰 집에 짜져 있어. 어디에 기어 나오려고 거기 숨어 있어 그냥.
개, 개미워. 개미워.
아니, 오늘 우리 넷다 괜찮은데? 넷다 완전 웃겨고 완전 잘해. 스치듯 보낸 사람이 또 센터에는 해독기가 없구나.
짝집 아오지.
컨테이너,
확인.
컨테이너 말이요.
오, 연두 힘들겠다.
많이 힘든데요.
어, 회귀 스킨이다.
안 맞지? 이건 좀 아닌데.
짝집에 골상 있어.
네.
오면 커버 쳐드림.
음.
완전 든든한 국밥이다.
하! 멍청한. 죄송, 죄송. 아! 얘 진짜 잘했다.
5초 전. 돌. 누나 나 그다음 한시 잡으러 갈 거야.
아, 보내줄게.
아싸.
이거요.
너 한 더 맞을 수 있어요.
우와우! 안녕하세요. 이건 좀.
어머, 야, 나 이상한 데 연결했어. 미안하다.
아, 11시 연결했구나. 괜찮아.
어, 네,
연대야.
<laughs>
어?
아, 씨발, 뭐야.
<laughs> 형, 나 봤는데? 형, 다른 해독기 잡으러 갈래? 무리하지 말고.
기싸움 중.
어, 저 잘했어요. 어.
뭐야.
<laughs>
나,
아, 저기 아버지란 말이야. 어쩔 수 없었어. 기싸움이라도 했어야 돼서. 아, 나 그거 껴가지고, 씨.
뭐야. 아, 너가 짝집 잡고 있었구나. 나 짝집 연결로 돌리려고 저거 했는데.
잠시만. 해독기, 그 다음 어디 해야 돼? 한시?
일단, 나 컨테이너고, 하나는 잡아야 돼.
그니까 어디?
어, 제가 만져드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11시나 1시 잡아.
11시, 1시. 이 연두가 이제 쓰러진단 말이야.
1시?
아, 씨발년이 아까부터 근데, 씨.
성준이,
구출 갈게, 내가. 누나 해독기 두 개 돌릴 수 있어? 주술로 안 될 것 같은데?
야, 못 돌려. 일단 하나가 새 거야, 지금. 그러면 컨테이너랑 그냥 정문을 돌릴까? 트리?
성주야, 이거 같이 구하자. 같이 구하고 나 계속 커버 쳐야겠다. 안 되겠다, 이거. 못 참겠다, 이거.
잘 평이 안 나네, 이게?
어, 나 왜 거울 있는 쪽으로 기어왔지?
연두야! 오! 오, 야, 개 무서웠어, 방금.
연두가 저쪽으로 뛰어.
누나 두 개 돌릴 때는 전송 안 하는 게 나아.
어, 그래?
어, 전송 안 하고 그냥 하나씩 끝, 그냥 개별로 끝나는 게 나아.
오.
그래. 그럼 아예, 하나 아예 쓰고 나.
어어.
아이씨, 좆됐다, 연두야. 라운드 3야.
이거 어떡하지?
오!
오,
오, 그거 잘못 썼다. 어,
오, 뭐야. 오, 어, 선생님. 이야. <laughs>
어, 나 연두 살리겠다. 아, 까비.
뭐야? 아, 씨발.
나 연두 커버 칠게, 연두 커버 칠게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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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그래, 못됐다, 못됐다.
나이스. 야, 내가 맞어, 연두야.
우와.
라운드 3는 나의 승리라고 할 수 있지.
야, 뭐 이거 조이콘 왜 이래?
근데 사실 제가, 저 녀석 플래시가 있어서요.
나 자일 없어. 형 자일 있나?
어, 나이스.
50%, 50%.
안 돼, 하지 마, 다 들어있어.
안 돼! 까비. <laughs> 재밌다, 재밌다.
어, 어, 어.
재밌다, 재밌다.
플래시 진짜 잘 했는데. 빰빠밤, 빠밤, 빠밤, 빠밤.
아,
캣!
켜.
나 닮은 따라감.
나 7시 뛸게, 그냥.
저 새끼 플래시 빠짐.
어. 이거 야, 야, 거기 간다, 문 간다, 문 간다, 트리 간다, 트리 간다.
닮은 개고요.
1시? 11시?
그 공장 말고요.
아, 1시 오케이.
한시.
나 50, 문 60, 70, 80, 90, 따스, 따스. 어? 누나 거의 끊었어? 아, 이런 줄.
나 억울해.
오케이.
아유, 진짜 아깝다.
아, 재밌다, 재밌다, 게임. 재밌다.
<laughs>
게임 재밌다.
아, 좋았어. 라운드 3 이겨서 다행이다.
<laughs>